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강물처럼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 잠시 여러분의 손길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선한 사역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지친 영혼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에게 허락하신 특별하고도 강력한 선물, 바로 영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도의 능력을 잘 알지 못하거나 오해하여 그 풍성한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며 우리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여기서 바울은 영으로 하는 기도와 마음으로 하는 기도, 즉 우리의 지성으로 이해하며 드리는 기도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두 가지 기도를 모두 하겠다고 의지적으로 결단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별한 감정이나 느낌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가 선택할 수 있는 기도의 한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우리가 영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은 그 내용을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깊은 비밀과 뜻을 구하며 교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때 우리의 영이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세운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단순히 건물을 짓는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마치 방전된 스마트폰 배터리를 충전기에 꽂아 다시 가득 채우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재충전하고 강화한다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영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가득 채워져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신 것처럼 영의 기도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방언으로 기도하는 자는 그 통역하기를 구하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즉 지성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과 우리가 함께 동역할 때 성령께서 우리 영에 부어주시는 비밀과 지혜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통해 깨달아지고 삶에 적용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마가복음 11장 24절의 원리와 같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는 영으로 기도할 때에도 이 믿음의 원리를 적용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제가 영으로 기도합니다. 비록 제 생각은 이 기도의 내용을 다 알지 못하지만 제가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뜻을 제 마음과 생각 가운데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과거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기도의 능력을 통해 위대한 사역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를 거닐며 영으로 기도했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비전과 계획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으로 기도하고 통역을 구할 때 그 응답은 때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강한 확신으로 나타납니다. 아, 내가 이것을 해야 하는구나 하는 분명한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깨달음을 가지고 다시 주님께 나아가 묻습니다. 주님, 이 일에 대한 당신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성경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영적인 체험과 은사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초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성경이 언제나 첫 번째입니다. 어느 날 한 집회에 참석하여 조용히 앉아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설교하시던 목사님께서 갑자기 저를 불러 인사를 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 강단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제 입에서 이런 말이 터져 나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성이 아닙니다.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는 순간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 그 즉시 주님의 음성이 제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내가 성경에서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볼 때마다 잠시 멈추어 그 의미를 번역하고 묵상하라. 그리스도는 헬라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과 권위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고 그분의 기름 부으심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날 밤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성경을 펴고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나오는 모든 구절을 찾아 기름 부음 받은 자 또는 기름 부으심으로 바꾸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오, 그것은 제 모든 신앙생활을 뒤바꾸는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제게 새로운 차원의 능력으로 다가왔습니다. 몇 달 후 기도하는 중에 주님께서 그날의 경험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내가 그날 강단에서 선포했던 그 놀라운 깨달음은 내가 수주간에 걸쳐 영으로 기도하며 쌓아 올린 것의 열매였다. 내 마음의 풍성함이 입을 통해 흘러나온 것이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꾸준히 영으로 기도하며 통역을 구했을 때 그 기도가 제 영 안에 차곡차곡 쌓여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놀라운 지혜와 계시로 터져나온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으로 기도하는 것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라고 고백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영을 충전하고 하나님의 비밀을 구하며 그것을 통해 얻은 지혜와 능력으로 위대한 사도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 원리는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당황하며 온 집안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주님은 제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다. 그리고 제 영 또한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 영은 잠들지 않으며 잊어버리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위치를 제 생각 가운데 떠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기도한 후에는 열쇠를 잃어버렸어. 어디에 뒀지? 와 같은 불신의 말을 내뱉지 마십시오. 말이 씨가 된다는 우리 옛말처럼 믿음의 기도를 드린 후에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은 스스로 심은 믿음의 씨앗을 파헤치는 것과 같습니다. 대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초자연적으로 기억해낸다. 내 열쇠가 어디 있는지 나는 안다.
이렇게 믿음의 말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이 당신의 삶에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수십 년간 이 원리를 따라 살면서 저는 때로 어리석은 실수를 통해 배우기도 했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좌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수했다고 해서 스스로를 정죄하지 마십시오. 아, 또 잘못했네 라고 말하며 주저앉지 말고 즉시 고개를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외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늘 당신의 눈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나는 네게서 아무런 허물도 찾지 못한다. 내가 너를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한다. 우리는 예수님께 무언가를 갚아야 하는 빚진 자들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은혜를 갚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100만 년을 일한다 해도 천국의 문고리 하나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이미 우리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종이 아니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빚 갚으려는 노예의 마음을 버리고 그저 감사함으로 그 사랑을 받고 우리의 온 삶을 그분께 드리는 결단을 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필요로 하십니다. 이 땅의 모든 거듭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당신이 모든 면에서 풍성하고 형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통해 가난한 자들을 돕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경제 불황으로 신음할 때에도 당신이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넉넉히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당신의 모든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들의 영과 혼과 육신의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23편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저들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91편의 약속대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며 모든 재앙과 위험으로부터 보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103편의 약속대로 저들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며 독수리같이 새로운 젊음으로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이사야 14장의 말씀처럼 저들을 치려고 제조된 모든 무기가 쓸모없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에베소서 한 장의 말씀처럼 저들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베소서 3장의 말씀처럼 저들의 삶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골로새서 한 장의 말씀처럼 모든 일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고 매일 순간순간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가랴 9장의 약속대로 저들의 삶에 갑절의 축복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덮습니다. 악한 영들과 악한 사람들, 그리고 사탄의 모든 교활한 계획으로부터 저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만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들의 모든 계획과 생각과 아이디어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덴의 동산과 같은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받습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